그 다음 문제. 자, 2014년 출연증 9번 문제, 19번 문제인데요. 자, 1문단에서 건질 만한 정보는 별로 없습니다. 그냥 얘네가 얘네랑 이렇게 하나씩 대응된다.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얘가 항상 중요하긴 해요. 상극설에서는 화 다음에 수, 상생설에서는 금 다음에 수다. 이게 무슨 말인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 이거 표글이라는 얘기구나. 그래서 상극설이 있고 상생설이 있는데 일단 한 왕조가 있어요. 한왕조는 자신을 중심으로 순서를 정했다. 그래서 상극설에 따라서 토덕. 자, 한 다음에 여섯 번째인 현왕조죠. 목덕. 이게 무슨 말이냐? 얘가 망했고 여섯 번째 들어선 왕조가 현재 왕조다 이 말이에요. 현왕조. 근데 한왕조는 뭐였냐면 한왕조는 상극설은 토라고 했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걸 꼼꼼하게 이제 보셔야 되는 건데 상극설 따라 토덕을 받들고 저희 왕조는 여섯 번째니까 목덕이다 했으니까 여기가 목이라는 것까지는 알 수가 있죠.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러나 한왕조는 상생에 따라서 화덕을 받들었다. 뭐야? 장난치나? 뭐 이런 느낌이 들긴 하죠. 한의 다다음 왕조, 여길 말하는 건데 여기는 둘 다 뭐였냐면 금덕이었다예요. 상생상극에 대한 내용이 없잖아요. 금덕이었다. 그리고 상극설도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금금을 써야 되는 거죠. 뭐 나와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저희 왕조도 상생설이다. 결국 이제 이 현왕조가 상생설을 따랐다고 볼 수가 있어요. 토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정해지는데 이게서 뭘 눈치를 채야 되냐면 5개밖에 없어요. 그 5개가 이게 순환이다라는 거죠. 순환, 순환. 규칙적으로. 결국 5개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목토라고 하는 얘가 여기로 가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 순환과 규칙이니까. 그래서 여기도 목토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안 썼는데 여기다 한번 써보면, 자, 상극일 때에는 화 다음에 수, 상생일 때에는 금 다음에 수다. 그러니까 화수, 금수가 붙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상생일 때는 여기가 수가 되겠죠. 그리고 순환으로 봤을 때는 또 이렇게가 다섯 번째 순환이니까 이것도 그대로 써주면 돼요. 즉 토, 화가 되는 거죠. 그 남은 건 뭐예요? 목밖에 안 남았지. 그리고 상극에서는 화수가 붙어 있어야 되니까 결국 여기에 화수가 이렇게 붙어서 나오겠구나. 이거를 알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여기는 금수고, 여기는 금수고, 여기는 화수. 결국 이러저러한 문제들을 보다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연달아서 나와 있는 거, 요거를 해당 칸에다가 잘 끼워 넣는 게 이 출연증에서 참 많이 출제가 되었다라는 거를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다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위에 이걸 뭐 눈으로 보셔도 되는데 적, 그다음에 흑, 청, 백, 황제가 있는데 얘네들이 각각 화, 수, 목, 금, 토였다. 이걸 가지고 이제 이 기역니은 디귿을 풀어야 되는 거겠죠. 그럼 현황조의 직전왕조는 직전이니까 5에 해당하는데, 그리고 상생설이니까 화덕이 맞죠? 그래서 화덕이 맞다. 자, 니은 만약에 상극설이었다면 현황조의 전전왕조인 사의 경우는 상극설의 사는 수죠, 수. 근데 수는 뭐였습니까? 수는 흙이니까 황제라고 한 거는 틀렸어요. 대응만 잘하시면 돼요. 자, 디귿 현황조의 다음 왕조라는 거는 뭐냐? 백제냐라는 거예요. 자, 상생설, 상극설 어떻든 유지된다면 현황조의 다음 왕조. 자, 현황조는 여기 있었죠. 그러면 이게 목토랑 똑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 왕조는 결국 금금. 금은 뭐였냐? 백. 그래서 백제에게 제사 지낸다. 그러니까 7을 생각하지 말고 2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순환과 규칙이니까. 그래서 얘도 맞죠? 정답은 3번 이렇게.